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구 이승희입니다. 유월 첫 소식입니다. 여러분의 한 달 지출은 얼마 정도인지 알고 계시나요? 계획하지 않은 지출 때문에 속상한 적이 있으실 텐데요. 목돈을 모으기 위해선 계획적인 소비가 중요합니다. 이런 감정적, 충동적 소비를 줄이기 위해 소비와 감정을 잘 다룰 수 있는 이번 강좌를 신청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소비와 감정을 잘 다스려 효율적인 금융 사용법을 알려주는 청년 머니 피트니스 프로그램이 청년 희망 아카데미에서 열립니다. 나의 경제 상황 파악 및 목표 자금 정하기, 소비 예산 및 수지 균형표 만들기 등 청년이 알아두면 좋은 강좌들로 구성했는데요. 분야별 전문 강사를 초빙해 청년들의 지출 습관과 경제적 자립을 도울 수 있도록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교육은 쑥고개로에 위치한 아시티스 복합문화공간에서 이달 이십일일, 이십삼일, 이십팔일, 삼십일 총 사 회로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오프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신청 기간은 유월 십구일까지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 오십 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네이버 폼이나 큐알코드를 통해 접수하시면 됩니다. 인턴도 경력이 있어야 하는 시대. 그러다 보니 직무를 배울 기회가 있으면 매우 유용하겠죠. 현직자 멘토와 시뮬레이션으로 업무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열렸습니다. 바로 관악구 온라인 직무부트 캠프입니다. 칠월부터 직무체험 프로그램인 관악구 직무부트 캠프를 운영합니다. 직무부트 캠프란 베테랑 현직자와 오 주간 현업 과제를 통해 피드백받는 체험형 프로그램으로 총 다섯 개 분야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 각 캠프당 모집 인원은 최대 여덟 명으로 온라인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칠월 사일은 반도체 품질 및 아이티 캠프, 칠월 구일은 의학 연구 및 사무행정, 칠월 십삼일은 반도체 공정기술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은 유월 이십육일까지 전용 홈페이지를 통해 원하는 직무를 선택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효과적인 마케팅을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타겟층을 정확히 파악하는 시장조사일 텐데요. 관악구는 관내 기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이 시장조사지원 프로그램 참여 기업을 모집합니다. 시장조사지원 프로그램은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조사를 통해 기업이 효과적으로 마케팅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낙성 벤처창업센터에서는 비투씨, 즉 기업과 소비자 간의 거래를 하는 관내 기업 열 곳 내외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대상은 시제품이나 서비스의 출시를 앞두거나 이미 출시한 기업으로 아이디어 단계나 구상인 기업은 제외됩니다.
참여 희망 기업은 유월 십삼일까지 구글 설문지에 제품이나 서비스의 소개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모집 결과는 십육일에 발표되며 이십일부터 이 개월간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낙성 벤처창업센터 블로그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뉴스 더보기입니다. 유월은 자동차세 납부의 달입니다. 납세 의무자는 올해 유월 일일 기준 현재 자동차 등록 원부상 소유자입니다. 유월 삼십일 말까지 은행 무인 공과금기와 현금 인출기, 편의점 납부, 인터넷, 전용 계좌, 서울시 에이아르에스를 통해 납부하시면 됩니다. 오는 칠월부터 관악구 평생학습관 삼 학기 교육문화강좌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유아부터 어르신까지 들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접수는 유월 팔일부터 사회적 배려 대상자 우선 접수를 시작으로 이십구일까지 진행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장애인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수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달 십육일까지 관악구와 서울대학교가 협력 사업으로 진행하는 샘 멘토링 참여 기관을 모집합니다. 샘 멘토링은 멘티에게는 무료로 학습 지도와 진로 상담 기회를 제공하고 멘토에게는 교육 봉사 학점이나 봉사 시간을 제공하는 멘토, 멘티 모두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사업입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기관은 홈페이지에 등록하시면 되고 매칭 결과는 이십사일 여섯 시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인 유월입니다. 이번 달은 우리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을 마음에 새겨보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